2일차. 마음을 찢어야 산단다. 오늘의 말씀. 요엘 2장 13절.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주 너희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주님께서는 은혜롭고 자비로우시며 오래 참으시며 한결같은 사랑을 늘 베푸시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많으셔서 뜻을 돌이켜 재앙을 거두기도 하신다. 말씀을 새기다. 주님이 나에게 보내시는 편지.
사랑하는 딸과 아들아, 사람들은 자신의 허물이 드러날까 두려워 겉옷을 여미고 슬픈 일이 있을 때 옷을 찢으며 통곡하곤 한다. 그러나 나는 너의 겉모습이 아니라 네 깊은 내면의 중심을 보고 싶다. 체면 때문에 꽁꽁 싸매고 있던 너의 아픔, 자존심 때문에 차마 인정하지 못했던 은밀한 죄들을 이제 내 앞에서 찢어 보여다오. 옷은 찢으면 버려야 하지만 너의 마음은 찢어질수록 나의 은혜가 흘러갈 틈이 생긴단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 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마라. 네가 너의 상한 심령을 내려놓을 때 나는 그것을 세상 무엇보다 귀하게 여길 것이다. 찢어진 마음을 꿰매어 치유하는 것은 나의 몫이다. 두려워 말고 너의 있는 모습 그대로 내게로 돌아오라. 2026년 2월 19일 목요일, 너의 상한 마음을 기다리는 아비가.
주님께 쓰는 나의 답장.